네, 안녕하세요. 수공예 협동조합 투비협동조합의 이사장 최미규입니다. 고양시 협동조합 협의회에서 코로나를 맞이해서 그동안 행사를 못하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라이브 커머스는 지금 상품을 가진 업체라면 가장 최신의 트렌드의 마케팅 방식을 저희가 공부를 하고 직접 참여하고 실행해보는 그런 좋은 기회를 가지게 돼서 매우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협동조합 협의회가 이런 기회를 통해서 서로 끈끈한 어떤 공동체 그리고 같은 목표를 향해서 저희가 고양시의 협동조합으로서 열심히 또 나중에 같이 활동을 하게 될 것이라는 그런 확신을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저는 가지게 되었습니다.
작년 올해에 이어서 코로나19라고 하는 큰 악재를 만나서 이렇게 저희처럼 손으로 만들어서 수입을 창출하는 작가들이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이었어요. 그랬는데 고양시의 협찬으로 저희들 이렇게 큰 기회 만들어주시고 좋은 기회 만들어주시고 또 새로운 라이브 커머스라고 하는 다른 시장을 열게 해주신 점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고양시 브랜드 관광상품 협동조합 김태국 이사장입니다. 이번 라이브 커머스 쇼핑을 통해서 저희 고양시 브랜드 관광상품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그 고양시에서 고양시 소상공인 지원과에서 고양시 협동조합 협의회에 이런 지원 사업을 해주셨는데요. 협동조합들의 활성화를 위해서 이런 지원에 대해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고양시 브랜드 관광 상품은 경추 베개와 그리고 아로마 로럴, 아로마 테라피에 쓰이는 아로마 로럴이라는 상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고양시 일자리 창출과 소상공인들 협동조합 이렇게 성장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이게 손이 많이 가는 음식입니다. 아시죠? 이게 엄청 손이 많이 가서 정말 귀한 손님한테만 예부터 선물했던, 대접하고 했던 겁니다.
알죠? 알지. 저는
목화솜 100%로 면직물로 짜기 때문에 굉장히 조직이 단단해요.
아, 단단해.
짱짱하기 때문에 그래서 푹푹 삶아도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짱짱해 또 짱짱. 푹푹 삶아도 돼.